그는 오십 년 동안 이백 명 이상을 살해한 전설적인 청부 살인업자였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죽이지 않았다고 극구 부인한 마지막 희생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리처드 쿠클린스키, 일명 아이스맨. 시체를 냉동시켜 사망 시간을 속이는 잔혹한 방식으로 경찰을 따돌렸습니다. 쿠클린스키는 체포 후 에프비아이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모든 살인 행각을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사건만은 나는 그를 죽이지 않았다며 완강히 부인했습니다. 바로 조지 웨이셔 살인 사건. 경찰은 쿠클린스키의 소행이라고 결론 내렸지만 그는 내 방식이 아니었다며 공범 또는 또 다른 살인자의 존재를 암시했습니다. 쿠클린스키는 끝까지 침묵을 지킨 채 감옥에서 사망했습니다. 결국 이 마지막 희생자를 둘러싼 진짜 범인과 공범의 정체는 영원한 미제로 남았습니다. 아이스맨보다 더 교묘하고 잔혹한 살인자가 존재했을까요? 수백 명의 살인을 저지른 그가 왜 이 사건만 부인했을까요? 여러분의 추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